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엔 조립 전 리뷰 영상인데요. 이번에 조립하기 전에 먼저 리뷰를 해볼 제품은 이겁니다. 예, 보이시면 살라만더고요. 익룡인데 약간 좀 두 발로 걸어다니는 공룡 같은 느낌도 나고요. 날개 보면 익룡이고요. 얼굴도 익룡이고요. 조립 레벨은 5네요. 오면은 제 기준으로 치면 한 2시간에서 한 2시간 반? 뭐 스티커까지 하면 3시간 넘겠죠? 그렇게 걸릴 것 같고요. 저도 초보라서 좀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뭐 옆면은 저번에 디메트로돈이랑 비슷하고요. 대신 여기 설명이 있네요. 실감나는 보행, 입이 열리고요. 날개도 움직이고요. 미사일은 수동으로 이게 움직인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꼬리 움직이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프테로사우러스 타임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뭐 익룡이라는 뜻이겠죠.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옆면은 뭐 다 비슷하고요. 여기 보면은 아카데미 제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면은 저번에 비슷하죠. 디메트로돈이랑 제품 사진 있고요. 여기 뭐 제품 무장 설명 다 돼 있고요. 보면은 미사일이 많네요. 미사일 많고 화염방사도 된다고 돼 있고요. 그냥 전투기 형태라고 봐야겠네요. 전투기랑 비슷하네요. 날아다니면서 전투를 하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서서 하는 것도 있네요. 예, 상당히 뭐 크기는 생각보다 클 것 같습니다. 그럼 박스는 여기까지 보고요. 매뉴얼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한국어로 돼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설명은 뭐 그럴싸하게 돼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이어가지고 러너를 한번 살펴볼게요. 러너를 보니까 특이하게 이게 A 러너고요. 이게 B 러너입니다. 보통 보면 A랑 B 이 부분부터 좀 비중 있는 러너들이 많은데 이건 좀 생각보다 비중이 없는 러너들이 저렇게 돼 있고요. 이거 보면 이게 C고요. C 하면 몸통 부분인 거 상당히 크죠. C, D, E, 이게 E 러너인데 이거는 날개 같네요. 날개 같고요.
F, 아까 E 러너랑 비슷하죠? E, F, G, G 러너까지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사출색은 생각보단 좀 이게 아쉽다고 해야 되나? 제가 원하는 색깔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뭐 뚜렷하게는 나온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폴리캡 상당히 많죠? 크기가 크다는 걸 짐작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건 기어 박스고요. 가동되는 거를 확인을 해봤는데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거는 스티커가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신기해서 한번 알아보니까 이게 구판, 신판 이걸 나눠서 붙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센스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좀 놀랐습니다. 여기 보면은 파일럿이 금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포커스가 잘 안 잡히네요. 파일럿이 금으로 돼 있는 파일럿이 있고요. 여기 뭐 위에 조종석 부분이고요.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스프링도 있습니다. 특이하게 스프링은 아까 전에 그 수동으로 미사일 나가는 거 그 부분을 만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립을 하게 되면은 아마 한 2시간 반, 한 3시간 정도 잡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바로 하기는 좀 제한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전문적으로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비는 시간에 틈 내서 만들고 틈 내서 영상 찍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언제 완성을 해서 할지는 모르겠네요. 저번에 디메트로돈 같은 경우는 1시간 만드는데 1시간 걸리고 스티커 30분 정도 걸리고 해서 그냥 영상 조립 전 리뷰 영상 찍고 바로 완성을 한 다음에 다음날에 스티커를 붙이고서 리뷰를 찍은 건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제가 장담은 못 드리겠는데 한번 조립하면서 군데군데 이렇게 찍어볼까 하는데 토미조이드는 그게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고민을 해보니까 고토조이드 아니면은 건프라 이런 거 조립할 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립 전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살라만더 이거 완성시킨 다음에 멋진 모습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아까 막 30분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티커는 이게 구형, 구판, 신판이 따로 있어가지고 취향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아마 바로는 안 붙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살라만더 완성시켜서 다시 돌아올게요.